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의 이시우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은 50m 거리 컨트롤 샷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마추어 분들께서 차라리 100m가 남았으면 더 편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, 이 40m, 50m, 60m 이 웨지를 가지고 거리를 컨트롤하는 게 상당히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이거를 쉬운 몇 가지 팁만 가지고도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스윙을 올릴 때 보면 우리가 스윙 각도, 그러니까 스윙의 백스윙의 크기라든지 각도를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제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면 takeaway를 보내주셔서 하프스윙까지 갔을 때 스윙이 5라고 치면 임팩이 되고 난 이후에 팔로스루도 똑같이 5가 돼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일정하게 볼이 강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게끔 공이 맞기 때문에 일정한 거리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스윙을 할 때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릴 때 우리가 divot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divot을 깊게 박아친다든지 아니면 공을 걷어내려고 topping을 친다든지 하면 거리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연습을 하실 때 양손으로 잔디를 쓸듯이, 이렇게 잔디를 쓸듯이 어프로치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제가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면, 잔디를 쓸 때 오른손이 강하신 분들이 이렇게 divot이 깊게 파지고 그 다음에 클럽이 올라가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거는 왼손의 리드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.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가져갈 때 이렇게 웨지샷을 할 때도 왼팔로 리드를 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어프로치를 하시면 50m 컨트롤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잔디를 가볍게 빗자루로 쓸듯이 어프로치를 하셔야지만 조금 더 쉬운 거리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한번 필드에 나가 보셔가지고 가볍게 웨지를 쓸듯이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시면 50m 컨트롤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